이번 초대 손님은 오랫동안 주민을 위해 통장으로 활동하다 지난 선거에서 시의원에 당선, 지금은 시민을 대변하고 있는 분입니다. 가선숙 서산시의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바쁘시죠 요즘?
예, 바빠요.
뭐 얼굴에 나는 바빠라고 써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자, 시의원으로 활동한 지가 벌써 100일이 훌쩍 지났습니다.
예, 그렇게 됐네요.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100일. 그 100일이라는 숫자가 어떻게 보면 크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또 짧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예, 100일 동안 정말 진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지냈습니다.
직접 의정활동을 해보니까 밖에서 보던 것하고 뭐가 제일 다른 것 같던가요?
밖에서 볼 때는 시의원들이 행사장만 다니고 그냥 하는 일 없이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직접 시의원이 돼서 시의원 역할을 하다 보니까 진짜 공부를 안 하면 안 되고 어쨌든 많은 지식을 가져야 시의원을 할 수 있다고 그렇게 그거를 느꼈어요.
공부.
예, 공부.
그럼 혹시 통장님 하실 때도 시의원들은 행사장만 본인도 그렇게 생각을 하셨던 거 아닌가요 혹시?
아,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죠.
그러니까 막상 해보니까 아니더라.
예, 그렇죠. 행사장은 그 시의원 생활의 조그만 부분이고 다른 그 시민들에서 공부하면서 열심히 하는 게 시의원 역할입니다.
이제 최근 행정사무감사가 끝났습니다. 처음 해보는 행정사무감사라 얼떨떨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잘한 것 같으세요?
저는 초선 의원으로서 그 배울 새도 없이 그 행정사무감사를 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개원이 한 달 정도 늦다 보니까 그 8대 때는 뭐 시의원들끼리 워크숍도 했다고 하고 스터디도 했다고 하는데 저희들은 바로 뭐 추경 예산안이라든가 그 시의원으로서 쉴 새도 없이 하다가 이제 행정사무감사를 처음 했는데 잘했다기보다는 처음에 열심히 배워야지 그런 마음으로 사실 행정사무감사를 했어요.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 행정사무감사를 하시면서 행정에 대한 전반적으로 한번 쭉 훑어보는 계기가 되셨을 텐데 어떠시던가요? 한번 서산시 행정을 쭉 마주해 보니까.
정말 공무원들이 서산 시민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구나 그걸 사실은 제일 많이 느꼈고요. 밖에서는 이 시의원하고 공무원들하고 대치한다는 이런 말도 많았었는데 그렇지가 절대 않고요. 공무원들이 잘했던 건 잘했다고 칭찬을 해줘야 되고 잘못한 거 미흡한 거는 잘 좀 하라고 그렇게 격려도 해줘야 되고 진짜 시의원이 행정을 뭐 감시하고 뭐 견제하고 그런 거는 그냥 지엽적인 얘기고 그 시의원과 공무원은 서로 상생해서 서산시를 이끌어 나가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견제도 중요하지만 협력도 중요하시다. 예. 자, 그런데 이제 통장 시절에도 공무원분들하고 밀접한 관계였고 시의원도 지금 말씀하셨듯이 공무원하고 밀접한 관계인데 통장 때하고 시의원 되시고 나셔서 공무원들이 대접이 많이 달라졌겠죠?
네.
어떠세요?
통장일 때도 공무원들이 통장이나 이장님들한테는 되게 적극적이고 진짜 불편한 상황을 해소하려고 했던 그런 공무원들이었는데 제가 시의원 돼서 공무원을 대할 때는 제가 진짜 많이 알려주려고 하고 시의원이 공무원들한테 자료 요구나 어떤 불편한 사항을 얘기하면 진짜 바로바로 해결해주고 되게 좋아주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떻게 보면 통장 할 때보다는 시의원 할 때가 훨씬 힘이 세졌다? 맞는 <laughs> 표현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힘이라기보다는 어쨌든 제가 시의원으로서 시민들한테 도움은 될 수 있는 그런 자리예요.
그렇죠. 예. 자, 이제 100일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인데 그동안 어떤 일을 했는지 좀 궁금합니다. 뭐 그렇게 많은 일은 못 하셨겠지만 기억에 남는 게 몇 가지 좀 말씀해 주시죠.
일단 시의원이 되니까 민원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조그만 민원부터 좀 굵직한 것까지 많이 들어와서 일단은 조그만 거는 바로바로 제가 전화라든가 유선상에 연락을 해서 도와달라고 이렇게 있다, 이런 경우가 있다 그러면 바로바로 전후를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전송해서 의원님 해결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짜 그날로 오는 경우도 있고 좀 오래 걸리는 거는 그때그때 경향을 보고하면서 잘하고 있다고 좀만 기다려달라고 그렇게 하고 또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으면 저랑 공무원이랑 힘을 합쳐서 정말 이거를 될 수 있으면 해결해야지 하는 방법으로 하면 공무원들이 같이 힘을 합쳐서 도와주고 그렇게 하는 모습에 민원을 제기했던 시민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막 고마워하고 그런 거 볼 때 제가 저 자신도 모르게 되게 뿌듯함을 느꼈거든요. 그래서 시의원 돼서 좋은 게 그거더라고요.
똑같은 민원이라고 해도 통장 역할을 할 때는 한 일주일 걸리던 게 시의원 되고 나니까 2, 3일 해결되더라.
네. 네, 그날도 되고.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내가 시의원 하길 잘했다는 생각을 하셨겠습니다.
아, 그럼요. 그리고 저는 시의원을 오랫동안 시의원을 하려고 준비를 했기 때문에 통장을 20여 년 했었고 어느 날부턴가 제가 내가 통장으로서 못하고 힘이 되는 일은 시의원되면은 어쩌면 잘해줄 수 있겠다 생각해서 통장할 때 못했던 거 시의원돼서 도와준다고 했던 게 저희 그 공약이었거든요. 그런데 정말로 제가 벌써부터 해결한 게 세네 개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준비했던 시의원이라고 저 자신 스스로도 그렇게 많이 느끼거든요. 준비를 해서 시의원이 되다 보니까 그 궁금했던 것도 바로바로 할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좋았어요.
그럼 뭐 현장에서 만난 민원인이라든가 지금껏 해결한 민원 중에서 혹시 기억에 남는 거 있으세요?
사실은 체육관에 그 에어컨하고 선풍기를 무슨 동아리 활동을 계약할 때 그거를 전기세가 아까우니까 그거를 계약할 때 안 했는데 이제 시간이 많이 흘려서 이제 초등이나 중등생들이 그 동아리 활동을 하게 됐을 때 애들이 더울 때 너무 힘이 들어서 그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틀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민원이 있었는데 계약상에 안 된다고 그렇게 했다 그래서.
공설운동장 체육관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다른 그 학교 체육관이에요. 학교 체육관. 그래서 제가 체육진흥과에다 백방 노력해서 초등학생, 중학생들이 그 시원한 속에서 동아리 활동을 그 다시 할 수 있을 때 그게 너무 보람이었고 그 동아리 분들도 정말로 고맙다고 그 몇 번 말할 때 이게 진짜 민원 해결을 해주는 게 이렇게 뿌듯하구나 그걸 느꼈어요.
일반 시민들이 생각하기엔 아주 사소한 일인데 그것도 이제 또 <laughs> 계약을 따지고 그렇게 또 이제 규정이 있다 보니까 쉽지 않았었나 봅니다. 자, 지금 이제 비례대표로 시의원에 당선이 되셨고 이제 다음 선거에서는 이제 표로 선택을 받으셔야 될 텐데 그럼 열심히 하셔야 되겠죠. 앞으로 임기 동안 어떤 시의원이 되고 싶으십니까?
저는 지금 일단 4년을 임기를 주어받았잖아요. 그리고 제가 또 선출직이 아니고 비례대표 시의원이기 때문에 비례대표는 선거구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4년 동안 15개 읍면동을 다 방문하면서 시간이 있을 때마다 방문해서 4년 동안 비례대표 가선숙이 아닌 그냥 시의원 가선숙으로서 열심히 활동하고 지역구는 지역적인 문제예요. 지금 저는 4년간 임기 주어진 만큼 열심히 하루하루 정말 배우는 자세로 열심히 시의원 역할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혹시 시의원 100일 동안 하시면서 뭐 체중이 준다거나 그런 변화는 없으셨습니까?
저는 모르겠는데 그 남들이 가끔씩 우스갯소리로 살 빠졌네?
수척해지셨대요? 제가 봐도 약간 그런 면이 있는 것도 같고요.
그런데 저는 못 느끼는데 밖에서 남들이 과연 시의원 되더니 좀 살 빠졌다고 헬스케졌다고 막 그렇게 하는데 사실 행정사무감사 준비하면서 정말로 힘들었던 게 뭐냐면 저는 처음이잖아요. 또 요번에 행정사무감사가 사실은 매년 6월인데 선거 때문에 9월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7월 말에 개원해서 그 준비를 빠듯해서 행정감사 사무를 임하다 보니까 자료 검토라든가 이런 게 너무 막 그 촉박하고 그 강박관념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 재선 의원들은 그 4년 동안 한 노하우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초선이라 일일이 누구한테 물어볼 수도 없고 누가 또 붙잡고 알려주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처음 그 행정사무감사는 너무 시간에 쫓기고 그 자료를 다 검토하면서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하면서 그러면서 배워가는 게 그 행정사무감사더라고요.
아마 밖에서 평가해 주시는 분들의 조언이 객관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끝으로 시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서산시의회 의원 가선숙입니다. 서산시 의원으로 그 활동한 지 100일이 지났습니다. 100일 동안 그 일반인에서 시의원이란 공인이 되었습니다. 행사장만 다니는 시의원이라 정말 시민을 위해서 공부하고 호출이 있으면 어디든지 달려가서 민원인과 같이 머리 맞대고 민원 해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고 그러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시의원을 뽑아놓고 그 시의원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그냥 반감만 하시지 마시고 그 아무개 시의원이 정말 열심히 한다고 하는 그거를 견제와 감시와 그걸 하시면서 시의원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항상 저한테 당근과 채찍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거로 봐선 앞으로도 자신 있으신가 봅니다. 잘하실 자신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할 수 있다기보다는 열심히 배우면서 활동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100일이 지난 지금의 마음을 임기 끝까지 가지고 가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